연금보험을 가입하지 말라고 하는 거, 가입한 것은 모조리 해지하라고 하는 것은요, 바로 두 번째 이유가 되겠습니다. 연금 지급률이 최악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. 연금 지급률이라고 하는 것은요, 연금보험을 가입한 다음에 납입 이후에 기다렸다가 연금 개시 시점에 준비금을 가지고서 연금 지급률을 판단하는데요. 놀랍게도 현재 지금 육십오 세 여성인 경우에 회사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요, 연금 지급률이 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삼 점 팔 퍼센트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? 그것은요, 바로 무려 이십오 년 십 개월 동안 이자 한 푼 주지 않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. 무려 삼백십 개월 동안 이자 한 푼 안 주다 보니까 어떻습니까? 연금 개시 시점에 절대로 연금 받으면 안 되겠죠. 반드시 해지해서 그거 가지고서요, 저축은행에 투자한다면 어떻습니까? 훨씬 더 원금 잃지 않고 훨씬 더 많은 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혹시라도 공시이율 상품 보니까요, 최저보증이율 적용했을 때 지급률은 또 이 점 팔 퍼센트라고 하는 충격적인 내용을 제가 봤습니다. 이 소리는 뭐냐면요, 무려 삼십오 년 구 개월 동안 이자 한 푼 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무려 사백이십구 개월 동안 이자 한 푼 주지 않는데 이런 상품 가입해야 되겠습니까? 가입하면 안 되고, 가입했다면 연금 개시 시점이 도래했다면 무조건 연금 받으면 안 됩니다. 바로 해지하셔야 되겠습니다.